마포 소각장 건립을 위해 서울시가 지난달 주민설명회를 열었지만 주민들의 반발로 무산됐죠. 설명회 무산 이후 서울시는 공식 설명회 대신 주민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현장을 방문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주민들은 개별 접촉으로 주민들을 회유하고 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로 경로당을 찾아 어르신들을 설득하고 있다며 비판하고 있는데요. 소각장 건립을 위한 서울시와 주민 간의 갈등 더욱더 심화되는 모양새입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지난달 십팔 일 열린 마포 소각장 주민설명회. 소각장 결사 반대, 전면 백지화를 외치는 주민들의 고성과 호루라기 소리로 설명회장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급기야 서울시 공무원들과 주민들 사이 몸싸움까지 벌어지더니 결국 설명회는 무산됐습니다. 설명회가 파행으로 끝나자 서울시는 주민 전체 설명회 대신 개별 접촉을 통한 대화에 나섰습니다. 주로 아파트 경로당과 상가를 중심으로 주민들의 의견을 듣겠다는 취지입니다.
입주자 대표회의를 만났으면 좋겠으나 뭐 그분들께서는 뭐 아예 안 만나실 안 하시려고 하시니까 우선 저희가 그냥 예약 없이 방문을 드려서 우선 만나 뵙고 주로 의견 듣는 쪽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게 뭐 노인정이든 뭐 슈퍼마켓이든 뭐.
하지만 서울시의 이 같은 활동에 주민들의 반응은 냉랭합니다. 주민 설명회가 반대에 부딪히자 현장 설명회라는 이름으로 개별 접촉을 하면서 주민 설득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냐며 불쾌하다는 입장입니다.
인터뷰하러 왔을 때 나는 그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순수하게 우리 의견을 전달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얘기를 다 했는데, 솔직하게 얘기를 다 했는데, 나중에 뭐 신문 같은 거에서 봤다 그래 보니까 우리를 뭐 설득하려고 다닌다 그러니까 기분이 싹 상하더라고요.
뭐 천억을 갖다가 투자를 해. 사람 목숨을 갖다가 담보 잡으려고? 일반적인 상식, 상식으로 해도 이거는 아니잖아. 이걸 설득한다고 설명해 설득한다고 대신 돌아다녀요. 그래서 민원을 넣는 거야. 고급 인력 갖다가 소액 저기 주민이 내는 세금 가지고 이따위로 파괴가 돼가지고 수순을 밟을 것 같으면 당장 정지시켜.
주민 대책위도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나이 드신 어르신들을 설득하기 위해 주로 경로당을 찾아다니며 찬성 여론을 조장하고 있다며 현장 방문을 당장 중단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단지, 각 단지에다 우리가 다 그 보냈어요. 공문을. 예, 그래서 우리가 강력하게 이런 식으로 자꾸 주민들을 호도하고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절대 예, 용납할 수도 없고 강력하게 저희들이 투쟁할 겁니다.
서울시는 이태원 참사로 찾아가는 주민 설명회를 중단한 뒤 최근 다시 재개했습니다. 하지만 무산된 주민 전체 설명회를 다시 재개할 계획은 아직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민들은 경로당 입구에 이처럼 서울시 관계자 출입 금지라는 푯말을 붙이고 시 공무원들의 출입을 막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는 찾아가는 주민 설명회를 계속할 예정이어서 적잖은 마찰이 우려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